네. 어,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재밌을 것 같은데요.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진짜 이거는 생각을 안 해요. 제가 이해 못하는 걸 제 주변 애들이 너무 많이 알고 있고 그래서 항상 걱정, 고민이었었습니다.
음,
<laughs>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인데 여행 정말 가고 싶어요.
음.
<laughs> 감정의 기복. 저희 와이프가 저보고 감정의 기복이 거의 없는 사람이래요.
어,
네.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. 네. 진심으로.
음.
지금 몇 살이죠?
여섯 살이요. 저희 딸이
여섯 살.
아,
<laughs> 어, 너무 보고 싶어. 요즘 선거운동하고 나서 딸이랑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.
어,
네. 짜잔!
오,
존경 사회운동가.
카리스마와 충만한 열정을 지닌 타고난 리더형입니다. 어,
그래도 이 중에 본인과 같은 유형이면 좀 마음에 드는 인물이 뭐 그러신다면 오바마?
버락 오바마.
어,
음.
<laughs>
이엔에프제이. 나는, 어, 사람들이 이끄는 것에 타고난 기질이 있고 좋아하기도 한다.
네.
어, 연애할 때는 그 사람에게 푹 빠져서 헌신한다.
그럼요. <laughs>
오지랖이 심하다.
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네.
싫은 소리를 못한다.
아, 맞아요. 제가 싫은 소리를 잘 못하긴 합니다.
인정과 칭찬을 받으면 좋지만 비판에는 민감하게 반응한다.
수용해서 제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아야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.
어,
이 정권의 경제 무능과 정치 방역입니다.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. 자화자찬만 늘어놓고 있습니다. 솔직히 정부가 제대로 한 게 뭐가 있습니까? 저는 진짜 이거는 생각을 안 해요. 아니요, 저는 사람들 감정에 진짜 공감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.
어,
저는 솔직히 별로 걱정을 많이 하는 성격은 아니라서 네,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많이 훈련을 하죠.
어, 어.